엑셀로 지출 금액을 정리하다 보면 금액 크기가 한눈에 안 들어올 때가 있죠? 이럴 때 색상으로 표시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50만 원 이상이면 빨강, 10만 원 이상이면 파랑, 나머지 금액은 그대로 표시해 볼 건데요. 먼저 범위를 잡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셀 서식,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 기본 형식은 지우고 조건 1, 조건 2, 나머지 이 한 줄만 입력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50만 원 이상이면 빨강, 두 번째 조건은 10만 원 이상이면 파랑, 나머지는 입력한 그대로 표시됩니다. 여기서 0이 의미하는 것은 입력한 숫자를 그대로 표시해라 라는 뜻이고, 색상과 조건은 대괄호 안에 적어야 하며 항상 색상은 앞에, 조건은 뒤에 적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금액 뒤에 원을 붙일 수도 있고 천 단위 구분기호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셀 서식의 사용자 지정은 조건을 여러 개로 나눠서 상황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셀 서식 기능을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에 담지 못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반짝반짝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